전주시 송천동에 있는 터존 뷔페입니다. 전주에서 가장 큰 규모의 뷔페 식당이었지만 코로나19의 여파를 넘지 못했습니다. 지난해 말 폐업한 데 이어 최근 파산하면서 상품권을 구입한 소비자를 대상으로 채권 신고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. 지난해 9월 또 다른 대형 뷔페 식당이 폐업하면서 이어졌던 소비자 피해 사례가 재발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높습니다.
현재 가지고 계시는 상품권이나 또 기타 식사권에 대해서는 가급적 이제 빨리 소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겠고요. 이 무기명 채권 상품권을 발행한 사업자는 적어도 폐업 전에 이 사실을 고객들에게 알리고 일정 부분에 대한 배상을 진행하는 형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라고 보여집니다.
이처럼 코로나19로 인한 경영 악화로 폐업을 선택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 소규모 상가들의 경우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. 전주의 가장 큰 번화가인 서부 신시가지입니다. 건물 곳곳에 임대를 알리는 현수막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최근 폐업한 것으로 보이는 한 가게는 그동안 감사했다는 메시지를 붙여놨습니다. 최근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4분기 전북 지역 오피스와 중대형 상가의 공실률은 전국 평균을 크게 웃돌았습니다. 특히 2층 이하 소규모 상가의 공실률은 12.2%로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. 전문가들은 신도심 개발로 상가 공급이 많아진 걸 고려하더라도 전국 평균을 웃도는 이 같은 수치는 도내 자영업계의 어려운 현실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해석했습니다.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.